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어, 티케이케미칼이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 뉴스에 의해서 어, 지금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이 종목 정말 수익 많이 봤던 종목이거든요. 정말이에요. 저 여기서 매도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께? 제가 수익 자랑하려, 수익 자랑하라고 말씀드리는 걸까요? 아니죠. 그만큼 누구보다도 이 종목에 대해서 많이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티케이케미칼 오늘 분석을 할, 할 텐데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첫 번째, 자, 하락의 끝을 찾아야 돼. 그쵸? 그 다음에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후 주가의 방향성. 세 번째, 자, 추가 매수 타이밍, 매수 타이밍, 본격적인 상승 구간이라고 하죠. 상승 구간은 언제인지. 그리고 네 번째는 백만, 제가 지금 프로젝트 진행 중이에요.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만들기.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어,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정말 주식을 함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다. 왜냐하면 이게 사 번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왜? 이거 뭐다? 이거의 끝은 뭐다? 추세다. 우리가 이렇게 추세를 길게 보면 먹는 거야. 이천 원이 팔천 원 되거든. 그쵸? 이런 거란 말이야. 충분히 우리가 이렇기 때문에 이걸 뭐, 이게 몇 개월 만에 되는 거야? 삼 개월이란 말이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 추세 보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저 이소장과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 좀 난 많이 바쁘다, 종목만 빨리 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들, 제가 시세 분출 대기 중인 종목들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제가 어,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어떤 재료인지, 매수가는 얼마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 얼마인지 이렇게까지 좀 직접 전화로 설명을 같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티케이케미칼의 월봉이야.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가 우리가 조, 중요한 자리가 어디? 여기야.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 왜? 얘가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어, 뭐야? 박스권 상단이란 말이야. 그쵸? 그 다음은 박스권 하단은 어디야? 여기야. 이렇게까지는 열어놔야 돼. 그러면 삼천팔십 원은 이미 하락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어디를 열어봐야 돼? 천칠백오십 원을 바닥으로 자꾸 봐요. 천칠백오십 원. 천칠백오십 원.
그건 아니에요. 자, 보시면 주봉에서 보면 여러분들 더 잘 보이죠. 뭐야? 이게 어, 추세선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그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보다 하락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쵸? 맞잖아. 그쵸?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뭐야? 결국 뭐 이 추세선이 계속 나올 건데 이게 얘가 추세선을 하락을 벗어나기 위해서 뭐 해야 돼? 당연히 횡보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죠? 아시죠? 그러니까 결국 뭐다? 지금은 전형적인 하락 추세다. 일봉에다 천칠백오십 원을 긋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건 오죠, 여러분들. 그건 오시면 여러분들 자 봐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 이평선의 방향성을 한번 보셔요. 여러분들. 이평선의 이평선의 방향성이 지금 육십일 선인데 이 색깔이 육십일 선인데 육십일 선의 방향성이 어때요? 그냥 계속 하락이죠. 그렇죠? 그럼 뭐야? 이평선이 이미 나는 주가가 하락을 할 거야. 예고하고 있잖아. 우리가 아, 그러면 이, 이, 여기서 암만 매매를 해봐야 뭐야? 소용이 있어요? 없어? 전혀 소용이 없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럼 뭐야? 얘가 적어도 이게 돌려주는 구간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지. 그렇기 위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기다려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하락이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하락이 멈추기 위한 조건. 오늘 많이 얘기하죠? 자, 하락이 멈추기 위한 조건. 첫 번째, 음봉의 크기가, 자, 보시면 이 음봉이 이렇게 커졌잖아. 여기 같은 게 이렇게 커졌잖아. 그쵸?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 점점 하락을 해도 괜찮지만 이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야 돼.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그러면서 뭘, 뭘 만들어야 돼? 횡보를 만들어줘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뭐? 이 육십일 선이 계속 이렇게 내려오잖아. 이게 돌아나가야 된다. 이렇게. 그럼 뭐다? 이때가 하락이 잡아지는 구간이야. 그럼 뭐야? 우린 지금 뭐야? 티케이케미칼은 건들지도 말아야 돼. 건들지도 말고 뭐다? 기다려. 기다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야, 지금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건들지 마시고 기다리셔. 그리고 내가 뭐 티케이케미칼을 만약에 내가 여기서, 여기서 샀다.
괜찮아. 내가 손절 못했잖아. 그럼 뭐야? 내가 추가 매수해서 나가야지. 그쵸? 여기서 사신 분들은 추가 매수해서 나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손실을 적게 가는 방향으로 가도록 할 테니까요. 자, 티케이케미칼 가지신 분들, 자, 제가 기업 정보부터 제가 좀 적정 주가까지 좀 어, 정리를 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더 집중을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앞에 종목들을 브리핑 드렸지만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여러분. 자, 이 소장과 함께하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예요. 자, 지금부터 더 집중을 해서 보시고요. 자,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일억을 만들 수 있을까? 프로젝트 진행을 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 가능하니까 한번 지금부터 여러분들 끝까지 여러분들 지켜보셔요, 여러분들. 자, 준비되셨죠? 영상 중간에락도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니까 영상 중간에락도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부터 진행을 합니다. 이 소장과 함께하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을 할 텐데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뭐 내가 오십만 원이 있을 수도 있고, 그쵸? 뭐 백만 원이 있을 수도 있어. 또 오백만 원이 있을 수도 있어. 그쵸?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야. 수익률을 따라가야 되는 거야. 어떤 거는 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은 추세를 쭉 따라가도 돼. 쭉 이렇게 따라가도 돼. 그런데 어떤 종목은 우리가 추세를 보고 이렇게 가봐야 되는 종목도 있어요. 추세를 보고 그냥 가봐야 되는 종목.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어떤 건 우리가 구백 퍼센트까지 갖고 갈 수가 있는 종목이 있고, 어떤 거는 어, 백 퍼센트면 그냥 나와야 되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혼자 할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혼자 절대 할 수가 없어요. 혼자 할 수 없어. 누구랑 같이 해야 돼? 이 소장이랑 같이 해야 돼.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추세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추세를 봐서 수익을 극대화하라는 거야. 이거 백만 원만 들어가도 어디야? 천만 원이잖아. 그쵸? 그리고 우리 천만 원이 됐어. 근데 또 이 종목 우리 최근에 크리스탈 신소재 굉장히 핫했죠. 여러분들 아시잖아.
백 퍼센트 모으면 얼마 되는 거야? 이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쉽지 않아요? 이게 삼월에 매수, 사월에 매도했고, 사월에 매수해서 오월에 매도했어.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여러분들 바로바로 갈아탈 수가 있기 때문에 뭐다? 백만 원으로 우리가 시작해서 충분히 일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보시면 자, 일억 달성 매매법이야. 이렇게 보면 참 쉬워. 일억 달성 매매. 어? 백만 원으로? 근데 천 퍼센트 내면 천만 원이 돼. 쉽죠? 또 천만 원으로 천 퍼센트면 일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네 계좌 일억 가능해요. 왜? 왜? 이미 우리는 매집된 종목을 찾아놨으니까. 매집이라는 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한번 다음 장을 볼까요? 다음 장을 보면 자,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을 해. 매집을 시작할 때 어떻게 하냐면 뭐 여기는 차트가 이제 지난 차트라 이렇게 보이지만 이 안에는 어떠한 게 있냐면 이 박스권 안에는 굉장히 위와 아래를 굉장히 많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세력들도 여러분들 비용을 지불할 게 굉장히 많아요. 지불할 게 많아요. 네. 세력들도 직원들을 사용해. 직원, 아, 직원들이 있어요. 사용한다는 말이 아니라 직원들이 있습니다. 이 직원들한테 이제 매수 매도를 시키겠죠. 그리고 얘네들 뭐가 있어요? 또 임대료 내야 돼. 임대료. 그래서 박스권이라는 게 이렇게 긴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긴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뭐다? 앞에 전, 전에 이렇게 있던 악성 매물 있잖아요. 이 악성 매물을 여러분들 소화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악성 매물을 박스권으로 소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저점, 이제 박스권 매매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조금 팔아. 왜? 제가 말씀드려요. 말씀드렸잖아요. 직원들 월급을 줘야 돼. 월급. 그죠? 또 작업하는데 임대료를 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을 가져가면서 마지, 그리고 뭘 한다? 이 얘네들을 지루하게 하는 거야. 얘네들 너 빨리 팔어. 나 안 올라갈 거니까. 굉장히 힘을 빼는 거지. 그러면서 뭐다? 굉장히 횡보를 하는 거야. 이렇게 오랫동안. 그러다가 모레 중간중간 세력의 매집이 흔적이 나타나요. 이런 것들이 뭐다? 거래량을 터뜨리는 게 뭐다? 이런 것들이 뭐야? 마지막 매물대를 체크하는 거야. 매물대.
이때 체크를 하는 거야. 거래량을 터뜨려 보는 거지. 그러다 여기서 마지막 매물대 체크를 하고 얘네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체크를 하고 어때요? 한 번에 안 올라간단 말이야. 한 번 조정 후 급등이 나온단 말이야. 왜? 그건 도대체 왜? 어, 얘네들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급등을 했잖아요. 여기서 어떠냐면, 야, 너 이제 내가 올려줬을 때 팔어. 그런데 안 파는 악성 매물이 있단 말이야. 악성 매물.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그냥 급락을 시키는 거죠. 그렇죠? 급락을 시키면서 마지막 매물대를 소화하고 이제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런 종목을 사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추세를 봐야 돼. 그래서 어떤 건 추세 보고 어떤 건 추세를 안 볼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추세를 보는 것들이 주, 중요한 거고. 자, 이브이천 크리스탈 신소재도 그냥 매집이 나오고 어떻게 돼? 여기서 보시면 계속해서 매물대를 체크를 안 해. 거래량이 터지면서 윗꼬리로 체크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주가는 다시 급등을 하는 흐름을 가져. 그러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러한 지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없어? 절대 못 찾아. 제가 이렇게 뭐 세력들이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말씀을 드려도 절대 못 찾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보다 더더구나 이럴 때 이 소장이랑 같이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자, 우리가 제가 종목을 말씀드릴 텐데, 자, 이거예요. 대시세 분출 직전이에요, 여러분들. 세력들 계속해서 매집했잖아. 거래량 터졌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게 뭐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것들이 여러분들 매물대 체크하는 중이야. 매물대 체크 끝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중에 계속해서 고점에 살 거야, 주식 종목들을. 시세 터질 때 사야지, 여러분. 이 종목 여러분들 지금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니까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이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이거 종목 바로 제가 문자로 들어가거나 여러분께 뭐다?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고 매수 매도를 여러분들께 같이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매수 매도 같이 진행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예, 무조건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좋아요 구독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예, 이상으로 오늘 종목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예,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예, 꼭 일억 만들기 참석을 하시려면요. 예, 상하단 배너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